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뉴발란스 이삼칠 카사블랑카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색상 한번 구입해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루크플러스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제가 구입한 모든 제품의 리뷰 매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뉴발란스 이삼칠 카사블랑카 콜라보한 새로운 색상 구입을 해봤는데 이렇게 잘 포장돼서 날라왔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그냥은 구입이 힘들고 저 같은 경우도 응모에 당첨이 돼서 구입을 한 그런 제품입니다. 요번에는 호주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해봤는데 실착 영상은 뒤쪽에서 확인할 수 있고 이전에 구입한 뉴발란스 삼이칠 카사블랑카 제품과 비교해보면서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리백에 이런 식으로 담겨져 왔고 요런 식의 박스에 담겨져 왔습니다. 이전 상자와 완벽하게 동일한데 아이들리스트 적혀져 있고 이삼칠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전에 구입한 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삼이칠 제품을 구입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리스트 삼이칠이라고 적혀져 있고 박스는 이전 버전과 동일합니다. 이런 식으로 까보면 환불할 수 있는 그런 종이네요. 이런 것도 들어있고 요번 색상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렬합니다. 뉴발란스 삼이칠 제품을 두 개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는 이삼칠 제품으로 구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원래 빨간 색상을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뉴발란스 요 로고 빨간색으로 그려져 있는 거, 그리고 shoelace 부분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고 바로 구입을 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이전에 구입한 제품인데 리뷰는 위쪽 영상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리뷰도 찍어드린 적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 아직 한 번도 신지 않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색깔이 약간 밋밋하다는 그런 느낌 받을 수 있고, 요번에 구입한 제품 같은 경우는 아주 강렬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헝겊 부분이 색상이 달라져서 빨간 색상 바탕에 녹색 요렇게 그려져 있는 거 볼 수 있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천으로 덧대어져 있는데 아주 질 좋은 천으로 덧대어져 있습니다. 만져보면 굉장히 부들부들한 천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다른 쪽 부분은 전부 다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가죽 자체가 영상에서 느끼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부드럽습니다. 일반 뉴발란스 제품과는 확연히 차이가 나는 아주 부들부들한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뉴발란스 로고 부분 같은 경우도 아주 깔끔한 빨간색 가죽으로 처리되어 있고, 안쪽 부분 녹색으로 이렇게 천 덧대져 있어서 더욱더 튀게 만들어주는 색상이고, 아래쪽은 진한 녹색으로 빨간색 스트라이프 줄 하나로 굉장히 포인트감을 주고 있습니다. 뉴발란스 삼이칠 제품과 나란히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 천 덧대어져 있는 부분이 다릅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이삼칠 같은 경우는 약간 비대칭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천 부분 덧대져 있는 것도 약간 비대칭으로 되어 있고, 뒤쪽 부분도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뉴발란스 글씨가 비대칭으로 적혀져 있는 것 볼 수 있습니다. 뉴발란스 삼이칠 제품 같은 경우는 비대칭 제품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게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면, 뉴발란스 이삼칠 같은 경우는 약간 비대칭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삼칠, 삼이칠 비슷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 신었을 때는 아주 다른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거의 비슷한 높이의 굽을 가지고 있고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잘 살아있습니다. 박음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박음질 잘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 위쪽 부분 확인해 보시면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스웨이드 가죽 재질로 되어 있고, 텅 부분 같은 경우는 베이지 색상의 카사블랑카 특유의 패턴 요렇게 그려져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안쪽 부분도 확인해 보시면 뉴발란스 이삼칠 요렇게 적혀져 있는 거 볼 수 있고, 안쪽에 텅 부분의 태그 부분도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굉장히 빠르게 판매가 됐었던 제품이기 때문에 원래 항상 저 같은 경우는 조금 큰 사이즈의 제품을 구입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 사이즈 이백칠십오 밀리미터로 구입을 했고, 제가 방금 신어봤는데 사이즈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한 사이즈 줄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발볼이라든지 이런 게 저 같은 경우는 넓기 때문에 항상 큰 사이즈를 구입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발볼 넓으신 분들도 정 사이즈로 가시면 충분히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제가 원래 빨간색을 좋아해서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아주 이쁘게 느껴집니다. 제 눈에 굉장히 이쁘게 느껴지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래쪽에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보여드린 이 제품 상세 사진 그리고, 그리고 실제 착용한 샷까지 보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뉴발란스 이삼칠 카사블랑카와 콜라보한 제품 언박싱 해보고 리뷰해드리고 실제로 신어서도 보여드렸습니다. 신발 상세 영상은 뒤쪽에서 더욱더 자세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길게 영상 드릴 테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고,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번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까지 설정해주시면 제가 구입한 모든 제품의 리뷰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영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